아, 네, 제가 그 이 도서관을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개관한 것부터 지켜봤는데요. 그 저 시험 기간과 그 독서 기간과 모든 시간을 함께 해준 이 도서관이 벌써 십 주년이 되었다는 거에 좀 놀랍고요. 네, 기쁩니다.
어울림도서관 생일 축하해.
어울림도서관 열 살 생일 축하해요.
어울림도서관 여기에 오랫동안 이 자리에 남아 있어줘.
오늘은 어울림도서관 열 살 되는 날입니다. 예, 열 살 생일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십 년, 백 년 정말 중구의 대표 도서관으로 거듭나는 도서관 되길 바랍니다. 축하드려요.
우리 동네, 우리 마을에 있는 공공도서관이니까 주민분들께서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시면 우리 어울림 도서관이 좋은 어른으로 잘 자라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잘 이용해 주시고 어울림 도서관이 자라나는 모습을 옆에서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울림도서관 열 살 생일 축하합니다.
지금의 도서관을 만들기 위해 애써오신 사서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또 이 도서관을 사랑해주신 주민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어울림 도서관은 더 주민들에게 다가가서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주민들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도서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책은 인생의 소중한 친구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누가 한 말일까요? 제가 한 말이에요. <laughs> 그렇듯이 어, 책과 함께 늘 가까이 있는 책 읽는 어, 중구가 되기 위해서 어울림 도서관이 함께 여러분과 있습니다. 우리 중구는 중구민들에게 이런 도서관과 함께 책을 읽는 그런 중구를 만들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중구민들도 책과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어울림 도서관의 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